PHD 찍었습니다.
PhD, 제대로 사리말, 제대로 사리몰,
예, 피자헛 딜리버리. 예, 세트라 사리몰. 예.
메뉴냐, 이거. 이거에다가, 플러스, 오케이, 오케이.
야. 너무너무 쉽네요.
네, go to payment, Over, over.
To payment.
맞지, over로 돼가 있지, over,
예, 예, 예. 오버.
Over 못해. 11만 1,000원이네.
예.
오케이, 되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
Busy란다. 다시 한번 더 busy. 바쁘대.
바쁘대요. 다시 한번. 얘가 바빠. 이제 이 그랩 안에 돈을 집어넣어 놓고 그걸로 지금 하는 거죠. 지금 계속 busy하다는데.
좀 기다렸다.
응.
갑자기 11만 1,000원이었어. 왜 6,000원이 올랐지, total?
그거 저거 아니에요?
아까 아니, 다 합해가지고 11만 1,000원이었거든.
응.
근데, 아, 얘들 11만 1,000원 됐네.
응. 응. 11만 1,000원.
마이너스 promo해서 5,000원 빼줘.
아, promo도 했어요 또? 헉, over 써서 그러는 거예요?
Over, promo, price,
이렇게. 응. 빨리 빨리 되라.
네.
왜 busy야?
이것들이 왜 이렇게 busy야?
Sorry. 응.
8시인데. 5,000원이 promo가 되는군요.
네, 네. 그래서 11만 6천에서 11만 5천 원.
5,000원 됐습니다.
그러면 한국 돈으로 이거 한 8,500원? 그죠?
네네네. 예, 예, 예.
Large 사이즈 하나? 굉장히 저렴하게 먹는 거죠.
네. 엄청 쉬운데 우리는 가까운 곳이.
Busy 계속 계속, 예, 바쁘답니다.
Busy, busy, 바쁘대요, 바쁘대요.
오늘 피자헛을 그랩 delivery 하려고 그랬는데 계속 어플에서 busy가 떠서요. 바쁘다고 떠서 저희가 계속 시도하다가 안 돼가지고 그냥 기어코 왔습니다. 피자헛. 지금 바깥에 보면 그랩 아저씨들 저렇게 바깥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그랩 아저씨들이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저희가 왔습니다. 와서 그냥, 예, 결제했어요. 그랩으로 하면 그 오버라는 어플을 써가지고 5,000원, 5,000 루피를 할인받을 수 있었는데 그거를 포기하고 계속 한 20분 정도 시도했는데 지금 비도 오고 그러니까 아마 이렇게 그랩으로 주문을 해서 먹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여기 아저씨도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자주 왔는지 여기 와서 안에 공장에 있는 사람들과 같이 막 농담하고 이렇게 떠들고 있습니다. 예. 오늘 피자헛 delivery, 예, 그렇게 그랩이나 또 고페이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렸습니다. 반둥에서 르사마 한이었습니다. 자, 빨리 나왔어요. 네. 네. 점보 사이즈가 있는지도 몰랐는데 점보 사이즈가 있네요. 감사합니다.